우리 모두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까? 이재명입니다. 그동안 경기도지사, 성남시장 탁월한 행정능력을 이미 검증받았습니다. 국민의힘처럼 급조된 후보가 아니라 탁월한 능력을 이미 검증받은 후보, 바로 이재명입니다. 시민 여러분, 경기도지사로서 이재명 지사가 우리 포천에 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정치인은 한 일로 말하는 건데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포천에 공공산후조리원과 수원산 터널 그리고 비즈니스 센터 등 할 일이, 한, 한 일이 많은 거 이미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일 많이 했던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대통령이 되면 포천에 무엇을 해주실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박윤국 전 시장님께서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지사와 함께 일하면서 공약을 그동안 만들어 왔습니다. 이제 대통령이 되어서 그 공약을 실현할 때가 왔습니다. 어제 발표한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공약은 몇 가지가 있는데 소개를 하겠습니다.